저 앞새우.
보내놓고 님 먹으러 가셨는데?
따라와, 얼굴. 뭐야? 어디 갔어? 내 뒤에 있었잖아.
어, 잠깐만.
안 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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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어,
벌 받았다.
너 잘못했어.
어서 와. 어서 와. 내 옆자리는 비어있어.
포근하구만.
<laughs>
오씨. <laughs> 아니, 아니. 아, 팀 보고 놀랐다.
어? 오늘 새해니까 시끄러워도 옆집 이해해주겠지?
어, 본인들도 종 쳤을 때 소리 질렀니까 인정. <laughs>
아, 근데 여기 방음 잘 되는 것 같아. 생각보다.
어디 원룸짜리예요? 숙소?
원룸, 원룸, 원룸.
원룸? 원룸. 원룸은 진짜 방음이 하나 먹고 들어가죠.
어, 여기 지금 한타가 벌어지게 생겼는데.
금이 있어요.
가야겠다.
어, 저기, 저기, 저기. 핑크 소세지 구해.
빵! 아무것도 못 맞춘 것 같은데?
트루 개피, 트루 완전 개피.
잘 쓴 것 같은데?
비행기 P, P, N, G, P 샀다.
<clears throat> 좋다, 좋다.
와, 와, 진짜 살아났네.
나이스. 아, 진짜 아깝다.
한 대, 한 대.
그거 임마.
나이스.
아, 근수 소리가 안 끝나.
근슈?
어. 이거 소리가 버그 때문에 안 끝나. 계속 웅웅웅웅 거려.
오.
강해지는 기분이구만.
진짜 제키엘은 이거부터 시작이야.
제키엘, 제키엘 일부러 보이스백 안 사던데.
제키엘을, 예, 일부러 보이스백 사면 저거 바뀌어서. 안사.
웃음소리 바뀌어가지고. 변태, 변태 같은 놈.
제키엘 더블 킬 들어봤어요. 더블 킬. 더블.
뭐야, 제케이인 줄 알잖아.
오!
사람 놀리는 거 나보다 저 형이 더 잘해.
특히
오! 오!
나는 내가 전문인 줄 알았네.
오!
어? 나 페이 잡았는데?
저도 같이 잡았어요.
빅터 개피? 빅터 완전 개피?
어?
얼굴로, 얼굴로 승부하란 말이야.
얼렸어, 얼렸어. 빠져나왔어.
음.
예, 진짜 마지막 기회. <laughs> 아, 네!
아, 진짜. 왜 그래.
아하.
진짜 왜 그래, 이 친구들아.
어!
나이스.
내 귤보다 빨라.
어, 테이 떠났어. 어, 카트라이더 보상 못 받았다. 열 시에. 내 역대급 보상.
얼마나 중요한 거라고. 깜짝 놀랐네.
아, 카트라이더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아, 이제 생각났네. 너무 아쉽구만.
요새 막 카트라이더 로비도 달라졌던데.
나는 이미 완벽.
카트라이더 요즘 시작해서 모르겠어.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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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쟤 넘어갔다. 나이스.
어, 됐다.
뭐야, 누가, 누가 이게.
아,
노인까지.
아, 이거 한타 느낌?
간다.
아, 입냄새. 아, 입냄새. 어, 뭘 먹은 거야?
어?
먹어야겠다. 이거 딜하고 있겠지? 벙, 두 명.
세계수가 없어, 세계수가.
안 돼. 둘 다, 둘 다 안 죽었어. 씨발, 또 상관없어요.
어? 빅터, 빅터.
어?
엘리사 반피.
아, 까비. 임팩 시간 안 끝났으면 잡았어.
오! 와!
헐. 여기서?
나이스.
방금 뭐냐?
픽터. 왜? 내, 내 손가락이 한, 내가 한 거야.
야, 디켈, 디켈 돌아와.
어?
어. 포켓볼이 고장났나 보다.
피, 피 삼 일째 던졌는데 <laughs> 죽었어.
삐용. <laughs> 포켓볼 고장.
뿅, 똥, 똥, 똥으로.
흑형은 눈앞이 깜깜해졌다.
쟤 포켓몬 한 마리밖에 없었는데.
포켓몬 치트 쓰면은 남의 포켓몬을 잡으면 안 되지? 이러면서.
<laughs>
아, 치트 안 쓰면 그런.
나는 이미 완벽.
이거 먹을 수 있나? 우와, 씨.
어.
<clears throat> 살려주세요.
잠시만요. 오, 거기로 가면 안 돼, 거기로 가면.
씨바 보인다.
음.
우리 딜러들 어디 갔나요?
뻥.
형, 빅타 카바가 안 돼. 아, 아!
도, 도와주세요.
갑니다. 갑니다.
도와주세요.
아,
제가 봤을 땐 버스 정류장 한 세 개 남은
안 되겠다.
죽인다.
복수.
저거 봐. 버스 피 봤어. 햄버도 키는.
잡았나? 나이스.
건방진 자식.
<laughs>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미안해.
미아가 좀 귀엽다.
미안해.
눕혔어요, 눕혔어요. 건방진 자식.
건방진데.
트루퍼 삼분의 일 피.
아, 오케이, 오케이.
먹을게요.
저 trooper 먼저, trooper 먼저. Trooper 먼저.
Trooper 컷. 어?
아,
어, 컷이긴 하네요.
컷은 맞아. 어? 어? 야, 브루스, 브루스! 누가 포켓볼 놔줬어.
뒤에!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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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쭉 터졌어요. 나이스, 나이스.
어?
어, 나이스.
이거 실화 오지 않을까?
제발. <coughs>
죽어, 이 녀석아. 시바 뒤에 피했어요.
어, 나이스.
빠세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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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불 반응.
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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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의식을 준비해볼까?
먹을 수 있나? 버스트 딜? 나이스, 나이스.
아유, 한 명 정도.
에?
디테일. 뒤를 조심.
피터 사십.
<coughs> 아, 이거 든든하구만. 이거 제킬 있으니까.
머리를 쓸어 올리.
쓱. 쓱.
오! 망했다. 잠깐만, 잠깐만.
어, 뭐야, 얘. 어, 뭐야, 얘. 어, 여기, 여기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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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이거 한 대, 한 대.
어, 에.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아무것도 없었어.
아니야. 나이스.
어, 나이스다, 이거. 어?
아, 알려줘 아깝다.
봐버렸다.
알려주겠다.
<laughs>
아, 근데 아깝다.
제가 가장 놀랐으니 절, 절 보호해주세요.
<laughs>
저 하고 내는 소리 못 들었어요.
숨이 멎을 것.
어, 얼굴 빨개졌어.
예상간. 더 오십, 더 오십.
되겠다. 분노의 목걸이 찍어야지.
까불.
<clears throat>
그렇게 지수가 감지했다. 어!
뭔데
저기 있다.
아니, 아니, 하필 해도 도일한.
잡기가 안 되네. 이런 씨. 콩 한쪽 나눠 먹는.
뭐, 뭐야. 아, 슬리퍼 사야겠다. 오, 아니, 왜?
저 뭐야, 내려와. 너 그 큰일 나, 임마.
어, 아까비.
까비, 까비. 예측했어, 쏠걸.
앞에 치바 있었네?
진짜, 진짜 그만둬.
또 조심해야 돼.
시바가 지금 저기 돌아서 내 근처로 저기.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아!
아, 좋아, 맞았네. 무적이네.
지금 남은 사람 도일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어, 아, 이게 또
빅터 반피.
미아의 위치가 중요하다.
빅터 필.
나이스! 여기, 여기.
출혈로 안 죽나?
어, 출혈 제발 사십오씩 들어가.
지수 할 수 있다. 나이스, 나이스.
아.
아, 평타 쳐, 평타 쳐. 평타 치고 잡기. 평타 치고 잡. 잡기. 아, 예, 그것도 나이스. 잡. <laughs> 지수 잘했어, 잘했어. <laughs>
돌아와라.
아니, 아니, 거기.
이게 무슨 일이요? 이것이 왜
지수, 지수, 지수 아니야. 지수, 지수 잘하나 왜 그래? 지수.
죽지 마요.
아니. 저 내, 자, 내가 쳐다보면은 개그 타입 시작되네. 땄다.
땄다.
빅터 땄다.
이거, 이거, 브루스 반피야.
아, 저거 따야 되는데.
브루스 개피?
어, 어, 홍, 홍. 어, 뒤에 시바, 뒤에 시바. 나이스, 나이스.
죽였다.
브루스 피 얼마 없는데.
브루스 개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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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틀기 한 번만, 틀기 한 번만.
어, 브루스카.
저 피 삼백 있어요.
어.
엘리셔
어.
엘리셔.
같이 가는 중.
얘기를 했지. 아니, 엘리셔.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숨을 쉬어요.
<laughs>
저희는 뚫고 갑시다.
공격.
어, shard가 은근히, 어, 뭐야. shard가 은근히 넓어.
Come on, come on.
오케이. 홀딩 좋고.
역시 홀딩은 몸으로 해야지.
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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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어?
뭐야, 얘, 뭐야, 진짜 빠르다, 근데.
빡딜, 빡딜. 어. 야,
오. 시바 저 뒤에 있다.
잠시만.
힐 힐로 물게요.
뭐야, 내가 본 게 아니?
저 빠진.
갑시다. 복수.
어, 시바 죽겠는데?
어?
죽었나?
아,
까비. 갑시다. 타워캐로.
난 두려워, 이곳이.
아니에요.
저? 네. 아, 네.
어, 세계 대박 같은데?
가라, 티원 통신기.
아, 네.
아, 허블 썼어.
아, 못, 못 들어가지고. 아.
<coughs> 아, 생석이 싫어.
사장님이 서비스 줬.
지수야, 그거, 지수야, 그것은,
그거 해드릴게요.
그것, 난 가겠어.
그럼 저도 그냥 갈래요.
<laughs> 지수.
안 돼. 지케일 육, 육 데스.
탱커의 쓴맛 느끼고 있어.
어, 얼마 안 했는데? 저쪽 팀으로 적게 죽었어요.
잘했다. 충분히 잘했다.
우와.
방금 리액션 누구야?
너무 반겼죠?
왜 서운하게.
<laughs> 아니, 왜요? 저만 호응해 좋은데.
우와.
그러긴 해. 그러긴 해. 호응, 호응 오래.
나 말고 딴 사람 다 혼나야 되는 거 아닌가요?
맞아. 이것도 일리가 있어.
영혼이 없더냐.
나, 나도 리액션 고르고 있었는데. 아쉽다.
저 여기 가도 되나요? 저 여기 불안해.
그 누구 있었어? 나 간다.
브루스.
어둠.
어, 어.
어, 스프린터 빨고 한정, 스프린터 빨고 한정, 세 개 스팍 날카롭게 썼다.
네. 소세지, 소세지. 소세지, 소세지.
잡았는데.
더, 더 크게, 끝까지.
어? 한 명밖에 안 맞은 것 같아.
우리 위안 앞서라.
아니, 브루스 왜 이렇게 단단해?
씨발, 여기 간본다. 여기 중앙에 있어, 씨.
우리 살려야 되는데?
거기 살았어.
괜찮다.
어. <laughs> 어, 어. 잠시만, 잠시만.
어, 큰일 났다, 이거.
일단 브루스 컷.
어, 저 앞에 다개피. 나이스, 나이스.
지수.
안 돼, 비켜!
야! 됐어, 됐어.
와.
이것만 잡자. 어.
Trooper 공격? 먹고 가버리기?
아. 잠시만, 이거 맞으면 아픈데?
어, 이게 뭐야, 왜 백으로 쏴? 어, 돌아, 돌아와.
오케이. 그 지나가다가 마- 만난 거 뿐인데 이니시를 걸었네.
여러분, 하시. 지수.
진짜 제기스러운 리액션이다.
어, 나 아까 슈택님 뭐라 했는 줄 알아? 저기 게임 재밌게 하는데요? 이러는 거야.
<laughs>
어, 그래요? 게임 재밌게 한다고요? 그 지수, 지수 소리죠. 어, 그건 잘 모르겠는데, 막 엄청 재밌게 하더라고.
지수네, 지수야.
제가 그래.
가, 가젤님이네.
따! 따! 이런 사람 있죠. 그래.
<laughs>
예, 맞아요. 그리고. <laughs> 그,
똑같은데?
아, 근데,
아니, 아니.
아, 근데 엄청 재밌대, 막. 어, 엄청 재밌게 게임한다.
<clears throat> 맞아, 맞아.
막 샘, 샘난다는 듯이, 그때.
나는 이미 완벽해.
맞아, 아까 좀 아까 좀 샘내했어.
어, 맞아. 저 사람이랑 게임 해야지 재밌겠다, 막, 이런.
감히 너의 피지컬로 나를.
여기, 여기, 가면 돼.
빠세이.
씨발 이쪽 이쪽.
캔컷.
나이스. 나이스. 이거 엘리 썼다.
아이고, <laughs> 허블. 저 아몰랑 허블 뜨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몰랑 거볼 답이 없지. 맞췄다, 맞췄다. 먼저 하면 판다.
너 죽었어, 너 죽었어.
죽어라. 나이스. 출혈됨 들어갑시다.
<laughs> 지가 알아서 죽어주네.
<laughs>
수고를 덜어주고 도망갔으면 살았을 텐데.
어?
어, 저거 신고해야지.
깨알 시민, 깨시민. 조심해, 조심. 조심, 조심해. <laughs> 미안, 찍고 있야. 조심하라니까 조작 찍고 있어.
어, 이거 끝낼 수 있어요?
이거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끝낼 수 있어.
수업하고 하나 있는데?
이거 좀, 아, 좀 더.
아, 잡았구나. 어, 해야지.
어, 잠깐만.
어, 빅터가 때리는 중. 빅터가 때리는 중.
아니,
빅터가 나를 때리는 중.
안 돼, 우리 팀.
여러분, 여러분 하나만 하세요.
이젠 내가 빅터를 때리는 중.
여러분 하나만 하세요, 제발.
내 영혼의 반쪽! 내 영혼의 반쪽! 왔어.
나이스.
어, 잠깐만, 잠깐만.
영데스다.
아, 여기서 이제.
아,
관지수 훌륭했다.
<laughs> 관지수.
관지.
지수 따봉.
오케이, 따봉.
넌 따봉이다.
따봉.
지수 따봉.
와우.
와우.
넌 따봉이다, 따봉이다, 관지수.
와우. 따봉창 뜨지.